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5월 15일 월요일 시편 128편 읽을 차례입니다. 먼저 한대 성경입니다. 시편 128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네, Psalm 128 A Song of Essence Blessed are all who fear the Lord, who walk in his ways. You will eat the fruit of your labor. Blessings and prosperity will be yours. Your wife will be like a fruitful vine within your house. Your sons will be like olive shoots around your table. Thus is the man blessed who fears the Lord. May the Lord bless you from Zion all the days of your life. May you see the prosperity of Jerusalem. And may you live to see your children's children. Peace be upon Israel. Amen. 네, 이어서 일본어 성경입니다. 시행 향근이주 하치행 미야코노 보리노타. 사위와이나 곳토오오레 수노미지오 아유모 스베테노히토와. 아나타가 소노테에 대해 로오시다 미노리요 다베르코토. 소래와 아나타의 사위, 아나타의 메금미. あなたの妻は家の奥でたわわに実るぶどうの木のようだあなたの子供たちは食卓を囲む時まるでオリーブの若木のようだミよ主を恐れる人は確かにこのように祝福を受ける主がシオンからあなたを祝福されるように あなたは命の日の限りエルサレムへの慈しみを見よあなたのコラの子たちを見よイスラエルの上に平和があるようにあめんねえ、감사합니다。今日여ここ지입니다。